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임희석입니다. 오늘은 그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탈모란 그 모발이 존재할 부위에 모발이 없는 거죠. 보통 하루에 한 50개에서 100개 이상 빠지면 탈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그 탈모의 원인은 다양하죠. 남성형 탈모, 또 여성형 탈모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원형 탈모라고 그래서 동전 모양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 그 부분에 머리가 없는 그런 타입도 있고요. 또 휴지기 탈모라고 그래서 출산하고 나서 아니면 내분비 질환이 있거나 또 영양 결핍이 있거나 또 뭐 수술하고 나서 스트레스 때문에 빠지는 그런 탈모도 있고요. 또 생장기 탈모라고 그래서 암이 있어서 뭐 엑스레이 조사를 했거나 또 화학요법을 받았을 때 빠지는 그런 탈모도 있죠. 그래서 탈모의 유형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탈모의 증상은 다양하죠. 보통 이제 남성형 탈모는 이마랑 그 머리 위에 정수리 부분 쪽이 빠지는데요. 보통 M자로 빠지고 정수리 부분이 빠져서 나중에 합쳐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요. 이제 타입도 여러 가지 타입 있죠. M자만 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정수리 부분만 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전체가 빠져서 뭐 U자 타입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또 여성형 탈모는 남성처럼 완전히 빠지지는 않지만 그 정수리 부분에 머리카락이 없어서 좀 휑한 느낌, 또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또 그 샤워를 하거나 했을 때 머리가 이렇게 주저앉는, 그래서 머리숱이 많이 줄어든 그런 타입으로 나타납니다. 또 원형 탈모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원형 혹은 타원형으로 동전 모양으로 빠지는 그런 타입을 이제 원형 탈모라고 하죠. 휴지기 탈모는 보통 그 출산 후에 많이 생긴다고 되어 있는데 원인 발생 후에 2, 4개월 후 발생하고요. 전체적인 머리숱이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 조사를 하거나 어떤 항암요법을 받을 때 그 생장기 탈모는 치료하고 나서 한 1, 2주부터 두피 전체에 심한 탈모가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죠. 탈모를 일으키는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 또 빈혈, 또 매독, 또 어떤 약물을 먹었을 때, 예를 들어서 항암제를 먹었거나 뭐 쿠마린 제제 뭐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도 탈모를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이 탈모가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 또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죠. 일단 탈모가 되면 사회생활 할 때 대인관계에 좀 기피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너무 나이가 들어서 어떤 일을 할 때 좀 핸디캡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탈모가 잘못 인식이 되면 뭐 사회적 지위가 좀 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털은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거죠. 그 외부로부터의 자극으로부터 보호를 해주고 또 체온 보호를 해주고 이런 기능이 있고, 또 요즘 그 외모가 굉장히 중요시 되는데 외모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 탈모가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탈모가 진행이 되면 일단 그 검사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족의 어떤 탈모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는지, 또 아니면 그 두발을 당겨봐서 보통 한 20, 30개 당겨보는데 한 서너 개 이상이 빠진다거나, 또 하루에 이렇게 모발을 모아봐서 80개 이상, 100개 이상 빠지는 느낌이 있다거나, 또 그 이마 넓이를 검사해서 보통 그 헤어라인을 그 눈썹 위를 이렇게 덮었을 때 헤어라인을 덮지 못하고 그 헤어라인과 손 사이에 빈 공간이 남았으면 일단 집에서 그 탈모를 좀 의심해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병원에 오시면 뭐 조직 검사를 한다거나 혈액 검사를 한다거나 또 모발을 직접 그 확대경으로 봐서 1cm에 몇 개가 있고 어떤 상태인지 검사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치료는 과거와 다르게 다양하게 나와 있죠. 과거에는 일단 탈모가 되면 그냥 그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치료도 잘 안 되고 치료를 해도 계속 진행이 되고 이래서 치료를 안 하셨죠. 근데 요즘은 치료 방법이 굉장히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굉장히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 남성형, 여성형 탈모는 일단 오시면 두피에 주사 맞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주사 종류도 아주 다양하게 있죠. 한 몇십 가지의 주사 약이 있어서 그 주사가 어느 부위, 예를 들어서 뭐 진피 쪽에 들어가는지 또 그 밑에 부분 더 깊게 들어가는지 따라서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주사를 맞아서 탈모를 예방하거나 모발을 자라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자기장 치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모발 그 자라는 걸 도와주는 그런 치료도 있고요. 또 요즘 먹는 약이 잘 나와서 먹는 약을 먹게 되면 탈모가 좀 스탑이 되면서 모발이 자랄 수 있는 그런 치료도 있고요. 또 조혈모세포 치료라고 해서 자기 피를 이용해서 주입을 하면 거기서 그 모발을 자라게 하는 성분들이 작용을 해서 탈모를 예방하고 모발을 자라게 하는 그런 방법도 있죠. 근데 이제 이런 방법은 모근이 살아있을 때는 가능합니다. 근데 너무 오래 지속이 돼서 모근이 만약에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에는 일단은 그런 치료로는 치료가 안 되고 모발 이식술을 마지막 방법으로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건 보통 치료를 그냥 모발 이식술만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일단 그 머리카락이 살아있을 때 그 머리카락이 더 이상 안 빠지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치료를 꾸준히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모발 이식술은 머리 뒤에서 모발을 채취해서 그걸 하나하나 박리해서 저희가 머리 빠진 부분에 심는 거죠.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모발 방향이나 또 모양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심는 것이 좋고요. 또 가는 머리를 어디에 심을지, 또 굵은 머리를 어디에 심을지 이런 심는 방법에 따라서 결과가 완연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본인 그 얼굴 타입에 맞게 모발 이식을 하시면 이런 그 모발 이식했던 것이 한 90% 이상이 살아남게 되고요. 그래서 자기 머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외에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엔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주사를 맞거나 또 어떤 면역요법을 한다거나 광선 치료를 하게 되면 비교적 치료가 잘 되고요. 원형 탈모인 경우에는 90% 이상이 자연 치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원형 탈모라고 해서 그냥 방치해 두는 경우에는 전체 머리가 다 빠지거나 또 온몸의 털이 다 빠지는 그런 타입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부과 가셔서 진단받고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 휴지기 탈모나 이런 그 원인이 있을 때는 원인을 제거해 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런 이제 치료를 받기 전에 본인이 이제 탈모라고 일단 생각이 되시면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예방하는 방법에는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들, 또 모발을 자라게 하는 음식들을 드시는 게 좋죠. 보통 이제 두피를 자라게 하거나 청결하게 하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모발을 자라게 하는 그 단백질 이런 걸 섭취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뭐 콩을 먹거나 뭐 두부를 먹거나 이런 단백질을 섭취해 주는 게 좋고요. 또 그 해조류 같은 걸 먹게 되면 미네랄이 풍부해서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발육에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음식은 골고루 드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피에 어떤 이물질이 남아있거나 이럴 경우에 모공을 막아서 발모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좀 청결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얘기를 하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모발뿐 아니라 피부 상태 다 나빠지죠. 근데 모발에 특히 굉장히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가 잠을 푹 자고 나면 보통 이제 남자분들이 느끼기에 면도할 그 털이 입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머리카락이 충분히 자라기 때문에 훨씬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름철 야외 활동 시에 주의할 점이 굉장히 많죠. 일단은 그 자외선이 탈모를 일으킬 수도 있고 두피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땀이 나기 때문에 어떤 먼지나 이런 것들이 묻으면 안 좋기 때문에 좀 청결하게 해주는 게 좋고요. 또 그 잘못된 그 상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통 이제 탈모 치료약은 남성의 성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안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그 성기능을 발기부전을 일으키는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근데 거의 드물고요. 보통 저희가 밀가루를 주고 이게 그 탈모약인데 발기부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진짜 약이랑 그 밀가루 약을 줬을 때 거의 퍼센테이지가 비슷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을 안 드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생겼더라도 끊으면 다시 회복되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탈모 예방 뭐 샴푸, 무슨 기자재 이런 것도 굉장히 많죠. 근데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그런 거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꼭 피부과 전문의한테 가셔서 정말 탈모에 도움이 되는 약품인지 또는 기자재인지를 상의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런 걸 쓰면 뭐 머리카락이 막 자라고 이렇게 선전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반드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검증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흔히 탈모를 본인이 가지고 있을 때는 이게 대를 건너서 요번에는 안 나타나고 뭐 다음 때 세대에 나타나고 이렇게 알고 계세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탈모는 유전은 됩니다. 근데 이게 뭐 대를 걸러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일단 탈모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상염색체 유전을 하기 때문에 자식 때 탈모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탈모가 있는 경우에는 좀 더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요즘 그 대머리 남자는 정력이 세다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사실은 근데 정력과는 무관해요. 왜냐하면 이 정력에는 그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탈모를 일으키는 건 테스토스테론이 아니라 테스토스테론이 변해서 DHT라고 해가지고 머리 탈모, 그러니까 이를 일으키는 그런 그 호르몬이 있어요. 변형된 호르몬. 그게 이제 탈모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남성 호르몬이 뭐 많아서 탈모가 되는 그냥 그런 거는 드물기 때문에 무조건 대머리 남자는 정력이 세다 이런 건 아니죠. 그 DHT에 굉장히 그 센시티브하게 작용하는 사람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또 머리를 자주 감아야 되나 또 안 감아야 되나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답은 청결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 본인 두피 상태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지루성이면 자주 감는 게 좋고요. 너무 건성이면 뭐 이틀에 한 번 감거나 3일에 한 번 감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두피 상태나 모발 상태에 따라서 감으시면 되고, 이때 주의할 점은 샴푸나 린스가 남아있으면 이런 것들이 두피를 자극해서 오히려 탈모를 조장할 수 있기 때문에 씻을 때는 좀 깨끗하게 청결하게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요즘 그 왕소금으로 막 두피를 문지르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그 모발 또 두피가 자극이 돼서 자란다고. 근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자극이 돼서 탈모를 조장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두피를 자극하는 것은 안 좋아요. 그래서 뾰족한 빗으로 막 문지른다거나 이런 것도 좀 피하는 것이 좋죠.
그리고 그 수술로 이제 머리카락을 심으면 그 대머리가 되지 않는다. 아니면 뭐 수술로 심어도 다 빠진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죠. 수술에 대한 그런 정확한 지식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그 수술을 하면 그 머리카락은 빠지지 않습니다. 보통 한 90% 이상이 자기 머리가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빠졌다가 또 자랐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술을 정말 제대로만 하시면 아주 자연스러운 머리가 될 수 있죠. 단 자기 머리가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치료와 병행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만 하고 치료를 안 하고 있을 때는 이상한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M자 머리인데 그 M자 머리에 머리카락을 심었어요. 근데 치료를 더 이상 안 하고 가만히 방치했을 때는 점점점 머리카락이 빠져서 정수리 머리가 빠지고 나중에는 그 M자에만 머리카락이 남아서 꼭 옥동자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술을 하더라도 치료가 계속 병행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검은 색깔의 음식을 먹으면 탈모가 예방된다라는 얘기가 있죠. 이거는 아니죠. 물론 이제 검은 색깔을 먹으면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검은 색깔의 콩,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콩이 좋은 거죠. 단백질을 보충해 줄 수 있어서 탈모를 어느 정도 예방한다는 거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설들이 있는데 반드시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거는 어떤 그 뭐를 하면 뭐 100% 좋아지더라, 뭐 치료가 되더라, 이런 걸 그냥 믿지 마시고 반드시 본인 머리 타입이 정말 어떤 타입인지 그리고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치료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잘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모발 이식을 하더라도 어떤 방향으로 어떤 그 스타일로 제대로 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 더 주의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탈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